자, 이번에 할 게임은 Handle with Care. 어, 비싼 도자기를 옮기는 게임이라고 합니다. 네. 나온 지는 좀 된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또 게임 잘하니까 네, 추천을 받았어요. 한 번도 안 깨트리고 게임을 한번 깨보겠습니다. 네. 저는 이제 또 컨트롤 하면 저 아니겠어요? 네. 한번 할게요. 스타트. 어, 좋습니다. 네. 뭐라 뭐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어, 조심해서 옮기라는 거 아니야. 어쨌든 네, 맞죠? 고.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. 좋아요. 이제 내가 뭘 해야 되죠? 뭐임? 잠깐만요. 아, 자, 이거 놔두고요. 놔둘, 일단 놔둘게요. 다시. 네. 다시 어떻게 놔둬요? 놔두는 거 아는 사람. 아, 저기 갖다 놔야 된다. 오케이, 갖다 놓을게요. 간단하지. 어. 자, 이건 오케이. 좋아요. 좋아요. 컨트롤하면 또 나야. 어. 안 넘어가지 이런 거. 오케이, 좋아요. 자, 좋습. 저거 별로 안 비싼 거야. 비싼 거 안 떨어뜨린다고 한 거예요. 네, 뭐 말인지 알겠죠? 네, 이거 별로 안 비싼 거예요. 저 앞에 게 진짜 비싼 거예요. 오케이. 자, 이거를 여기다가 놔두면, 아, 완벽합니다. 좋아요. 네, 좋습니다. 아, 이거 아, 처음에 원래 손풀기야. 근데 어, 뭐 말인지 아시겠죠? 원래 처음엔 좀 손풀기 개념이 있어. 어, 이거 어디 나오지? 이거 어디 나올까요? 어, 어디다 놔야 잘났다고 소문이 나지? 아, 이거 이 층에 놓으라고요? 이 층이 어디예요? 아, 오케이, 위에 있네. 아, 간단하지. 어, 이 층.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엔지. 자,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게임할게요. 왜냐면 손풀기 끝났어요. 이제 어떤 게임인지 감 잡았어. 간다 이제. 들러. 자, 조심. 침착하게. 자, 전진하면서, 자, 서, 서, 서서히. 자, 침착하게. 자, 각도가 중요합니다. 각도. 자, 스텝 밟는 척 하면서, 어, 밀당하면서, 자, 일단 내가 잘 갈 수 있는 공간만 침투하는 거야. 오케이? 자, 오케이, 좋아요. 침착하게, 침착하게, 침착하게. 자, 침, 오케이, 침착하게, 침착하고, 침착, 아, 침착해서, alrigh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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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right. 아, 이, 저거 내가 안 했는데요? 제가 안 했어요. 저거 내가 한 거 아니야. 바람이 한 거야. 장난치나. 어? 누굴 물로 보나 이거. 바람이 했어요. 내가 한 거 아닙니다. 봤죠? 내가 한 거 아니야. 아까 분명 제대로 섰어. 바람이 한 거야. 자, 이거 이 층 좋아요. 침착하게.
자, 이거는 간단해. 어, 어, 가만히. 오케이, 좋아요. 자, 일단은 여기 이 공간이 아주 위험합니다. 겉보기엔 편해 보여. 하지만 여기로 가야 돼. 이게 이득이야. 여기는 한순간만 위험한 거 지나가면 그 다음에는 안전해요. 오케이. 아, 심플, 심플. 아, easy. Oh my. 저거 마음에 안 들었어. 아니, 내가 사장한테 저거 드리지 말라 그랬거든. 마음에 안 들었어요. 왜 드리는 거지 저거? 어? 어, 좀 디자인적으로 좀 모르는 사람이야 사장님이. 마음에 안 들었어. 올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 저거 드리지 말라 그랬거든. 오케이, 조, 좋아요. 내가 마음에 드는 건 안 깨뜨릴게요. 여기 있는 세 개 내가 제, 제일 좋아하는 거야. 제일 좋아하는 작품이기 때문에. 자, 천천히 침, 침착하게만 이 사이를 공략하면 어, 충분히 깰 수가 있습니다. 자, 천천히. 자, 천천히. 자, 천천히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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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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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와, 봐봐. 내가 세 개 아끼는 거라고 했잖아요. 그죠? 가만히 있어라. 움직이지 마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나 분명 지켜보고 있다. 이거 억지야. 이거 억지다, 진. 저거 바람에 한 거야. 솔직히 이거 진짜 개오바잖아. 아, 말이 안 되잖아요. 그죠? 자, 이제 하나 남았다. 아, 뭐야. 어? 이제까지 뭐 몇 개 깼어? 하나, 둘, 셋, 세 개? 자, 이거 오케이. 이거 하나도 안 깨면 되지. 와, 여기 좀 비싸 보이는데? 어, 여기 좀 비싸 보여요. 아, 여기 제일 어려워 보입니다. 아, 일단 저기 마진만 나오면 돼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마이너스만 안 나면 되지. 어, 마이너스만 안 나면 돼. 자, 천천히. 좋습니다. 침착함을 유지하면서, 그렇지, 빠르게. 최대한 빠를 땐 빠르고 느릴 땐 느리게. 자, 빠를 땐 빠르면서, 자, 빠를 땐 빠르 빠르 빠를 빠를 땐 빠르 빠를 빨리 갈 땐 빨리 가고 느리게 갈 땐 느리게 가면서 컨트롤 싹싹 하고, 오케이, 여기로 싹 빠진 다음에 여기로 앞으로 살짝 빠, 빠지면, 아, 이거 좀 비싸 보이는데 괜찮아요. 오, 이백오십 원밖에 안 해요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, so easy, easy, easy. 아, 심플. 이 정도면 잘한 거다, 솔직히 말해서. 자, 좋습니다. 저 이 일 그만둘래요. 좋습니다. 네, 도망갈게요.